여러분 지금 택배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도착을 했는데 진짜 편한 신발을 찾기 위해서 이만큼의 신발을 주문을 해봤거든요. 여기 한 박스부터 이렇게 여기 한 박스까지 이만큼을 주문을 해놨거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쏘녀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진짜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신발 하울을 들고 왔는데요. 이번 신발 하울의 주제는 편한 신발 찾기이기 때문에 제가 각 신발들은 다 이틀 정도씩 꼭 신어본 것 같아요. 그래서 1시간 이상씩 신어보고, 그래서 제가 진짜 발에 상처가 어마어마하게 났어요. 그래서 자꾸 뒤꿈치도 까지고 옆꿈치도 까지고, 그래서 결국에는 진짜 편한 신발을 찾아냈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시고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우선 첫 번째 부분은 바로 운동화 부문인데요. 운동화는 제가 이렇게 5가지 종류를 준비를 해봤는데, 우선 첫 번째 타자는 이 MLB의 어글리 슈즈, 엘칸토 가죽 운동화, 그리고 이것도 엘칸토 제품이고요. 이 제품도 이제 엄브로 운동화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 제가 엄브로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하나는 이제 엄마에게 드릴 선물, 하나는 아빠에게 드릴 선물로 두 가지 제품을 준비를 해봤어요. 일단 이 엄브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강민경 씨가 신은 거 보고 너무 예쁘다고 생각이 들어서 찾아봤거든요. 근데 무게도 진짜 가벼운 편이고 디자인도 깔끔해가지고 이거야말로 진짜 데일리 슈즈로 완전 신기가 좋을 것 같더라고요. 대신 요 세 개의 운동화는 신을 때가 조금 여기가 뒤꿈치 쪽이랑 앞꿈치 쪽이 조금 단단한 편이어가지고 편하게 발이 슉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좀 안 돼서 신을 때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고요. 이 제품만 여기가 천으로 돼 있어가지고 신기가 편했고, 엄브로 제품들이 대체로 다 되게 가볍게 나온 것 같아요. 이 신발도 아버지가 이제 신고 다니시는데 진짜 가볍고 너무 편하다고, 그래서 아빠가 요새 제일 잘 신고 다니는 신발이거든요. 저는 엄브로 제품을 운동화 중에서는 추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MLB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굽이 진짜 높아요. 그래서 이거를 신으면 진짜 어디 올라탄 기분이고, 신을 때는 뒤에가 조금 단단한 편이어가지고 조금 힘겹게 들어가긴 하는데, 어글리 슈즈는 제가 이걸로 처음 신어봤는데 디자인 자체는 진짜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되게 교복을 입은 학생분들이 신으시면 되게 잘 어울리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10대 친구들한테 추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칸토의 이 흰 운동화 같은 경우에는 겉에가 이제 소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가죽이다 보니까 여기 부분을 꼭 잡고 이제 신발을 넣어야 하는 그런 제품이어서 조금 이게 불편했던 것 같아요. 대신 디자인 자체는 이게 제일 깔끔하고, 저는 이거 원피스에 매치를 했는데도 이질적이지 않고 딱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주자들은 슬립온 종류의 신발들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와, 이번 신발 중에 거의 왕중왕전이에요, 이거는. 우선 스케쳐스 제품 2개랑 이제 에이지라는 브랜드의 슬립온을 하나 준비를 해봤어요. 우선 이렇게 생긴 신발은 제가 예전 패션하울에서 타 브랜드 제품인데 너무 편해가지고 구매를 했다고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거든요. 우선 요거는 제 거, 요거는 엄마 거로 해서 주문을 했는데, 그래서 요거는 245로 주문을 했는데 235에서 40을 신는 저한테도 맞고 245에서 50을 신는 엄마한테도 맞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되게 신기한 그런 사이즈인데, 이 제품은 이제 발등 부분이 여기까지만 있는데 이 제품은 좀 발등 부분이 좀 더 길게 위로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자꾸 발등에 닿아서 그게 조금 아쉬웠고, 뒤꿈치 부분이 이렇게 뚫려 있어요. 그리고 뒤꿈치 부분이 스웨이드 재질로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되어 있어서 그냥 여기 이제 뒤에 이렇게 밟아버려도 급할 때는 약간 블로퍼 느낌으로 이렇게 신고 다니실 수도 있거든요. 엄마 그 지인분도 이거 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링크 좀 알려달라고 이거 구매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 진짜 완전 강추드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발 부분이 진짜 쿠션감이 너무 좋아요. 오래 신어도 이거는 진짜 발이 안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에이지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이렇게 보면 그냥 보통 슬립온이랑 비슷한데 여기 옆면을 보시면 여기는 회색이고 여기는 노란색의 이런 포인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거 남자친구랑 커플로 신어보려고 남자친구는 네이비색이랑 저는 요 색으로 주문을 해봤는데, 그리고 요 제품은 이렇게 테두리 부분이 이렇게 약간 탱크처럼 뭔가 느낌이 있어가지고 보통 다른 슬립온처럼 생겼지만 조금 심심하지 않은 그런 포인트들이 들어가 있는 슬립온인 것 같아요. 저 이거는 이제 남자친구가 완전 애용하고 잘 신고 다니더라고요. 그리고 이번 부분은 뒤꿈치가 뚫려있는 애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블로퍼랑 샌들로 준비를 해봤거든요. 우선 MLB 제품 2개랑 스케쳐스 제품 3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우선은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이 신고 다녔던 애들이 이 제품이랑 이 제품이에요. 보시면 이 제품은 진짜 너무 많이 신고 다녀가지고 좀 그 때탄 게 좀 보이시죠? 그리고 이 MLB 블로퍼 같은 경우에는 앞이 그냥 운동화처럼 생겼어요. 근데 뒤는 이렇게 뚫려 있어가지고 저는 요거 동네 마실 다닐 때 너무너무 좋고 생각보다 뭐 바지에 신어도 예쁘고 치마에 신어도 예쁘고 해서 이거야말로 진짜 데일리로 신기 너무 좋은 블로퍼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블로퍼 같이 이렇게 뒤에가 뻥 뚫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이렇게 신고 다닐 때 여기 발 앞부분에 이렇게 잘 벗겨지지 않기 위해서 좀 이렇게 힘을 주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 자체는 조금 불편해가지고 이 뒤에 뚫려있는 디자인 자체가 그렇게 하루 종일 신고 다니기에는 조금 불편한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은 완전 그냥 동네 다닐 때 최고용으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이 슬리퍼 같은 경우에는 이제 MLB랑 디즈니랑 콜라보를 해서 저는 이거 신었을 때 되게 되게 편안하고 이렇게 약간 딱딱한 느낌이긴 한데 발에 촥 감기면서 이 슬리퍼 같은 경우에는 방금 이렇게 블로퍼는 막 이렇게 힘을 줘야 된다고 했잖아요. 이거는 그렇게 발에 막 힘을 주지 않아도 걸을 때 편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엄마 말로는 여기 밑이 조금 딱딱해서 불편하셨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스케쳐스 이 슬리퍼 같은 경우에는 생긴 거는 되게 약간 어떻게 보면 좀 투박하게 생겼는데 다른 블로퍼들은 이제 이렇게 신다 보면은 이 밑창 부분이 발을 따라오지를 못해가지고 또각또각 이렇게 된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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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좀 그 불편한 그런 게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엄청 얇아요. 그래서 이렇게 신을 때마다 이게 따로따로 이렇게 막 이렇게 분리가 되는 게 아니라 발바닥이랑 딱 이렇게 붙어가지고 발이랑 같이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이 제품도 되게 편해가지고 좀 자주 신었거든요. 이 제품도 이제 동네 다닐 때 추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샌들 같은 경우에도 착화감은 거의 비슷하고 디자인만 이 제품은 이제 이렇게 세 개가 있는 디자인이고 이 제품은 깔끔하게 이렇게 두 개만 있는 디자인인데 이 제품이랑 이 제품이랑 이렇게 보면은 옆에가 살짝 달라요. 디테일 같은 거는 요거 세 개짜리가 조금 더 살아있는 것 같거든요. 제가 이번에 신어본 신발들 중에 가장 가벼워가지고 이거 진짜 이번 여름 내내 신고 다닐 것 같거든요. 이 제품은 이미 이렇게 때가 타가지고 요거랑 색 비교를 해보면 되게 좀 많이 어두워졌죠. 그래서 생각보다 이게 엄청 화이트한데 시간 지나면 한 요 정도 색으로 변한다는 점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너무 가볍다 보니까 약간 그 스티로폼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를 이제 신고 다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 정도로 되게 가볍고 착화감도 되게 좋아서 저는 요 샌들 두 개 중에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아무거나 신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신발 중에서 가장 편한 신발이 뭐냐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이 두 가지 제품을 추천을 드릴게요. 이미 여기 뒤꿈치를 <laughs> 보시면 얼마나 제가 많이 신고 다녔는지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렇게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